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일화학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급반등은 어려워 보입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이 패턴이라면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스닥도 봉 패턴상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일화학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십일 이평선 그리고 차이킨스 oscillator, 거기에 일봉까지 패턴상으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입니다. 일목의 세 가지 패턴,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후행스팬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상승장 패턴으로 보도록 합니다. 삼선 전환도 일단 상승장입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코 차트 상승장이고 알에스아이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 패턴으로 봅니다. 파라시스템은 일단 파라볼릭사가 양전환했습니다. 삼중점 안에 들어오죠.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up 디아이, down 디아이, 즉 디엠아이 값은 매수 시그널이 더 위에 있죠. 그리고 이 에이디엑스를 보더라도 매수 시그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시스템은 상승장 신호 패턴으로 보겠습니다.
디엠아이 값은 하락을 하다가 어제 오늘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엠에프아이 값도 매수 시그널이 계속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비더블유아이 상승으로 볼린저 밴드 확산기를 보여줍니다. 양봉이 상한선 터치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엔에프의 상승을 렌코 차트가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둘 다 상승이죠. 볼륨 oscillator는 세 가지를 보는데요. 첫 번째 양값이죠. 두 번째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세 번째 divergence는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봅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승 확산기, 이것을 Parabolic SAR가 인정해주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 다 상승장입니다. 역시계 곡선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수 전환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씨씨아이는 여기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죠. 그래서 상승장임을 볼 수 있고, 둘 다 즉 역지계 곡선의 매수 시그널을 씨씨아이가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는 상승 확산기고요. 이것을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golden cross, golden bow를 보여줌으로써 상승장이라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골든보, 이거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크로스와 같은 뜻입니다. 첫 번째 차이킨스 oscillator부터 열두 번째 이평선까지 주요 차트들은 다 상승장 매수 시그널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보조 지표들도 다 매수 시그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전체 흐름은 매수입니다. 그리고 열두 개의 차트와 보조 지표로 매수 신호를 볼 수 있으며 일관되게 상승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합지표 차트를 보면 아홉 개의 지표들이 모두 상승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뒤에 나옵니다. 종합지표 지수라고 해서 전부 아홉 개의 지표들로 구성되어 있는 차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와 보조 지표 중에 약세 패턴을 보여준 것은 없습니다. 물론 약점은 있습니다. 뭐냐면 일목균형표, 이게 좀 애매합니다. 다시 보면 애매합니다.
즉 모든 차트와 지표들이 서로 상승장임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확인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평선의 골든크로스와 역시선의 매수 전환 단계로 보아 상승 초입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매수 흐름이다. 두 번째, 모든 차트와 지표들이 상승장이다. 그리고 세 번째, 이평선의 골든크로스와 역시선의 매수 단계로 보아서 상승 초입일 가능성이 많다로 정리합니다. 주요 종합 지표입니다. 보시면 여기서는 디엠에이가 나오는데요. 이것도 상승장이고요. 상승장을 전환했습니다. 엠에프아이도 상승장이고요. 볼륨 oscillator 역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비비도 그렇고 씨이오 즉 Chaikin Oscillator도 그렇고 Stochastic Log도 그리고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도 모두 다 상승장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상승장이 강하다라는 정도로 정리합니다. 참고자료입니다. 한일화학 테마는 석유화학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 한일화학 종목은 일관되게 매수 신호고요. 상승 추세 신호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주요 차트 지표들이 모두 매수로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